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저랑 어떤 분의 대국에서 발췌를 했는데 흑이 들어온 장면입니다. 자, 백으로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일단 이 공격과 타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씌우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아래로 씌우지 않고 닫는 것이 좋을까요? 자, 잠깐 영상을 멈추고 생각을 해보시고요. 중앙을 씌운다고 하는 것은 항상 상대돌을 잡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막아서 이곳에 세력을 쌓겠다는 건데, 이 세력을 쌓아서 계속해서 이 세력을 이용해서 뭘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좌변 흑돌 살아있고요. 우상귀 흑돌도 거의 살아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돌들이 전혀 쓸모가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절대 씌워가면 안 됩니다. 씌워가는 것이 아니었고요. 백은 밑으로 밟는 정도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흑으로 한번 타개를 해볼 건데요. 일단 여기서 가장 조심하셔야 할 것, 일단 두 가지로 압축을 해보죠. 첫 번째로는 붙는 형태를 만들면 안 됩니다. 분마는 반드시 떨어져야 돼요. 제가 이제 호구를 잘 쳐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붙는 형태가 호구하고 가장 거리가 멀기 때문에 붙으면 안 됩니다. 조금이라도 떨어지는 젖힘이라든지 한 칸이라든지 이런 행마를 계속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기억을 하셔야 할 것은 들어간 다음 첫 수는 한 칸 행마를 잘 쓰지 않습니다. 이건 변에서도 마찬가지고 중앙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 칸을 쓰지 않은 이유는 일단 한 칸을 쓰지 않으면 사실 끊어지니까 그것 때문에 한 칸을 쓰는 건데, 첫 수로는 한 칸을 뛰지 않아서 끊어지더라도 뭐 어느 한쪽을 버려버리면 됩니다. 아직은 돌이 무겁지 않기 때문에 첫 수로는 한 칸 말고 다른 행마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한 칸은 조금 미흡합니다. 자, 백이 들여다봤을 때 흑이 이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돌이 상당히 무겁죠. 물론 이때 한 칸을 뛰는 행마를 두는 방법도 있지만 일단은 요것보다는 지금은 어깨를 짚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물론 이제 잘 끊어지지도 않지만 끊어진다고 하더라도 관계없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요런 데 돌이 있어서 뭐 아니면 이런 데 돌이 있어서 이렇게 끊어진다고 한번 해보죠. 원리만 보는 겁니다. 자, 지금은 돌이 혼자기 때문에 얘를 그냥 죽이면 됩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때는 한 칸을 안 하고 어깨를 짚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백이 예를 들어서 위로 밀어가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둬야 될까요? 흑은 역시 붙지 않기로 했으니까 지금도 뻗는 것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뻗는 거 절대 아니고요. 흑은 반드시 젖혀갑니다. 이렇게 이제 붙지 않고 떨어져야 자꾸만 안형이 생기는데요. 끊으면 역시 마찬가지로 버릴 생각입니다. 금방 타개가 되죠. 자, 그럼 백은 젖히는 정도일 텐데 이제 슬슬 한번 뻗어봅니다.
자, 여기 이제 탈출구가 생겼으니까 여기를 뛰어야 하잖아요. 그때 여기를 막고 뭐 한 칸 정도 뛰고 두 칸을 벌리면 너무 쉽게 살았습니다. 그쵸? 백이 씌운 수가 약간 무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의미가 없다고 굉장히 쉽게 타개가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백이 아래쪽으로 한번 밀어와 보죠. 이쪽이 조금 더 어려운데 지금도 역시 뻗는 수는 정답이 아닙니다. 지금도 뻗으면 안 돼요. 그럼 흑은 한 칸을 뛸 수도 있지만 아래로 착륙하기 위해 강력하게 젖혀가는 것이 좋습니다. 역시 끊는 거 안 되죠? 의미가 없습니다. 흑이 금방 타개가 되는 모습이고요. 그러면 백은 여기 밀리는 게 아프기 때문에 여기를 밀어가는 정도입니다. 이때도 역시 잇는 거 안 됩니다. 아까랑 지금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잇는 거는 절대 안 돼요. 타개할 때. 굉장히 위험한 방법입니다. 자, 그럼 지금도 이렇게 한 칸을 벌려서 계속해서 모양을 만들어 갑니다. 지금 한 칸도 호구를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이죠. 자세히 보면은 이 X가 이제 전부 호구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칸을 띄었을 때 이제 자세히 보면 백도 이 넉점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덮어서 갈 거예요. 그러면은 이곳을 하나 예를 들면 붙여두고 뻗을 때 뻗어간다면 예쁘게 타개가 된 모습이죠. 여기를 호구를 치면 살기 때문에 들여다봐야 되는데 절대 뭐 이런 식으로 호구만 치더라도 잡힐 모양이 아닙니다. 금방금방 살죠. 자, 그래서 일단 오늘 간단하게 좀 타개하는 요령, 그 다음에 공격하는 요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일단은 씌울 때 가장 오늘 중요한 거, 중앙에 관심이 있을 때만 씌운다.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흑으로 타개할 때는 반드시 붙지 않고 이런 젖히는 행마, 그리고 역시 붙지 않고 이렇게 젖히는 행마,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